유월 십오일 부동산 갭 투자를 말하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음, 제가 직접 살지 않는 송파의 아파트를 이천오 년도에 매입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투자 목적이 강했습니다. 저는 부동산을 가질 때 갭 투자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 와서 보면 제 선배는 갭 투자를 가지고 이삼백억 이상을, 이백억 이상을 벌었어요. 그분은 이천오 년에 회사를 팔아서 삼십오억의 캐시를 가지고 아파트의 갭으로 다섯 채 이상을 샀습니다. 갭이란 뭐냐? 전세를 끼고 사는 겁니다. 그러면 아파트 값이 십억이고 전세가 칠십 퍼센트 정도, 아무리 안 돼도 육십 퍼센트 정도 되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면 자기 돈 사억에 취등록세까지 해서 오억 정도면 집 한 채가 소유할 수 있습니다. 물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라면 더더욱 갭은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정부의 규제가 무서워서 소유권 이전하는 거, 보유한다는 보유세가 무섭다고 해서 아파트를 사지 않은 선배도 있었습니다. 저는 지식산업센터, 즉 아파트 공장을 사서 좀 넓었으면 일부를 쪼개서 아는 선배한테 세를 준 적이 있습니다. 그 선배는 목동에 살았고 아파트 값에 대해서 부정적이었습니다. 다른 선배 한 사람은 회사를 판 삼십오억의 돈으로 다섯 군데 이상의 아파트를 샀고 이천오 년도, 육 년도에 그리고 평택에 물류창고를 샀습니다. 이 두 분의 미래는 십 년 후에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물론 이 선배는 미국에 애를 데리고 교육하러 갔습니다. 지금은 아직 오지 않았고요. 이 선배는 캐나다에 애를 유학시켰습니다. 목동의 집을 팔아서. 그리고 십 년 이상이 지난 지금은 부의 격차가 천정부지였습니다. 두 분 다 잘 배운 사람입니다. 투자는 배우고 안 배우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선택의 문제였는데 부동산에서 하는 가장 좋은 말은 엉덩이가 무거워야 부자 된다. 두 번째는 발품을 팔아야 된다. 세 번째는 남의 말을 듣지 마라. 이런 얘기합니다.
부동산은 갭 투자가 가장 좋을 것입니다. 저도 반포 자이 갭 투자 하고 싶었습니다. 타이밍을 놓쳤을 뿐입니다. 그리고 송파에 있는 아파트를 갭 투자해서 갖고 있었는데 전세가 오억에서 시작해서 십삼억 이상까지 전세가 간 적이 있습니다. 십 년 이상을 보유하다가 팔았습니다. 무엇을 느꼈느냐? 가지고 있고 갭을 투자하면 큰 돈이 된다는 거죠. 저는 제가 경험한 부동산 투자를 보면 수출을 하면서 시간이 없어서 아파트를 보러 간 적이 거의 없습니다. 회사 규모가 너무 커서 위험해서 아파트를 사놓고 만약에 현금이 부족할 때 팔아서 위기를 벗어나자는 주의였습니다. 지금 부동산 투자를 생각한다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생각하거나 아니면 단순히 삼 년, 오 년만 생각해도 저금리 시대의 갭 투자는 가장 좋은 투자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서울은 공급 물량이 딸립니다. 늘 딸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천만의 인구가, 인구의 발과 손과 눈과 귀가 서울에 몰려 있습니다. 서울이라는 이 도시는 이제 국제적인 도시가 됐고 코로나 덕분에 코리아, 서울이 핫해진 겁니다. 전에는 맨하탄, 런던, 파리 이런 식으로 도쿄 이런 큰 도시가 주 비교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서울은 코로나를 이기는, 또 코로나 와중에도 경제활동이 되고 있는 보기 드문 사례가 되었습니다. 저는 비대면의 세계에서 이제 부동산도 비대면이기 때문에 유튜브로 말하고 영상으로 보여주고 또 그러한 것을 실질적으로 경험을 말해야만 사람들이 와 닿는다는 거죠. 지금처럼 저금리 시대에 정부에서는 갭 투자도 막겠다는데 그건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저는 갭 투자만큼 좋은 부동산 투자는 없다는 주제입니다.
부동산은 자기 돈을 최대한 적게 투입하고 큰 수익을 내는 가장 좋은 투자처입니다. 자기 자본으로 다 한다는 거는 좀 멍청한 짓일 것입니다. 이제 집도 미국이나 유태인이나 아니면 일본에 가면 다 주식회사가 소유하는 구조로 바뀔 것입니다. 왜? 세금 절약을 위해서. 그러면 회사는 임원이나 대표이사가 상주하기 위해서 업무와 관련성만 입증된다면 어마어마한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개인은 양도 차익을 놔도 기본적으로 삼십팔 퍼센트의 양도세금을 내야 됩니다. 법인은 비용을 처리하고 많아야 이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세금만 내면 됩니다. 개인은 비용을 썼다는 증거가, 인정되는 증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법인으로 빌딩을 사고, 법인 이름으로 아파트를 사고, 법인 이름으로 기타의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전 세계적인 부자들의 아니면 세테크의 기본이 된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세테크와 관련돼서도 전 세계를 다니면서 부자들의 노하우를 배운 적이 많습니다. 저는 똑똑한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 말을 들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성호티비에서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상장사 사장님 중에 똑똑한 사장님은 땅이나 건물은 개인 이름으로, 그리고 땅은 회사가, 건물은 개인이, 개인이 임대소득을 회사에 받는 사람도 봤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절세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와 관련된 저금리 시대에 아파트든 아니면 빌딩이든 기타 부동산과 관련된 갭 투자는, 즉 남이 안고 있는 부동산을 산다는 것은 좋은 투자일 것입니다. 그러면 돈을 벌려면 타이밍입니다. 언제 사느냐? 그건 사실은 아무도 잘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투자의 기본은 늘 right now입니다.
뭔가를 하기 위해서 right now 도장을 찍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공부뿐만이 아니고 남의 사례를 알아야 됩니다. 저는 A라는 선배의 성공과 B라는 선배의 실패를 보면서 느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엉덩이가 무거워야 된다. 그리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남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 가장 좋은 갭 투자는 우리나라에 있는 아파트일 것입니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 갭이 작을수록, 정부가 억질수록 타이밍은 더 가깝게 온다는 거죠. 왜? 갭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소유를 막으면 전세로 갈 것입니다. 그러면 전세 가격을 가지고 산다는 매매가하고 차이가 없다면 그때는 사야 될 시기입니다. 사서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보유세 천만 원을 해봐야 십 년 해봐야 일억입니다. 세금 무서워서 투자를 못하는 바보는 없습니다. 돈에는 눈이 있다. 이익이 나면 어디든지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선량한 투자를 해야지 남의 걸 빼앗거나 남을 고발해서 그 고발 자금으로 이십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에 남을 해코지해서 버는 돈은 돈이 아닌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고발합니다. 부동산 투자에서는 혼자 해야 됩니다. 가족 아닙니다. 믿어도 안 됩니다. 친인척 절대 믿어도 안 됩니다. 친구 아닙니다. 부동산은 혼자서 고집스럽게 엉덩이 무겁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부동산 투자와 관련돼서는 남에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감정이 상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고발하고 고소하고 세무서에 찌르고 검찰에 고발하고 경찰에 고소하고 이러한 일이 왜 다른 나라를 일본이 한국을 침략했고 삼십 년 넘게 지배했겠습니까? 고소 고발, 남을 해코지하는 것. 그거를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은 부동산 투자에서는 비밀입니다. 혼자 하는 것. 그리고 갭 투자는 갭이 작을수록 투자의 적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투자의 적기는 갭이 작을수록, 그리고 서울에 그래서 저는 오늘 정성호티비에서 지식산업센터를 눈여겨봐라. 나라에서 권장하고 있다. 리스크를 안고 아파트를 사서 모든 거래 내역을 주는 이보다는 그런 거 없이 사업을 한다는 사업자 등록증만으로도 충분히 증명이 된다면 사업하기 쉽습니다. 저는 지식산업센터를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정성호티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메일이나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오닉스 지식산업센터 맨 위에서 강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정성호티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부동산은 혼자서. 감사합니다.